오늘 드디어 라오스로 넘어갑니다. 아침을 먹으러 왔는데 문이 닫혔군요. 젠장. <laughs> 여덟 시에 떠난다고 했는데 갑자기 뭐 계획을 바꿨대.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갑자기 한 시간 땡겼어. 와, 갑자기 내, 어, 아침도 못 먹었는데. <laughs> 뭐 어떻게 되겠지. <laughs> 뭘 맨날 어떻게 돼. <laughs> 출발했고요. 저 말고 두 명의 독일 친구들이 또 탔어요. <laughs> 이 사람들 역시 버스 시간을 <laughs> 버스 시간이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당황했나봐요. 헐레벌떡 들어와서 탔습니다. 이 달랑 세 명이 버스 타고 가나? 아, 너무 쾌적한 여행이 될 텐데. 한번 달려봅시다. 중간에 어디 섰는데 여기서 버스를 갈아타네요. What? What ticket? No, no, no. I go to 돈뎃. 어, 지금 약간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뭐 돈을 더 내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숙소 쪽하고 지금 전화를 하고 난리를 치고 <laughs> 있어요. 아, 이렇게 불안하네. 아, 돈도 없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미치겠네. 티켓을 받았어야 돼. 티켓을 안 받은 게 실수야. 뭐 안 되면 뭐, 뭐 어떻게 되겠지 뭐. <laughs> 씨, 몰라. 어떻게 되겠지 뭐. 굶어 죽게 하겠어. 에이. 저 다리를 건너야 되나 봐요. 받았습니다. <laughs> 아, one hour?
One hour more. Yeah, yeah.
자, 그럼 편안한 시간 보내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뭐 이런 곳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뭐 밥을 먹으라고 하는데 한 시간 동안 있어야 돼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자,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laughs> 살짝 쫄았어. 오늘 달랑 세 명이라서 국경 넘는데 뭐 시간 많이 안 걸릴 것 같아요. 이곳은 네, 국경하고 가장 가까운 도시겠죠. 아, 떠난다네요, 지금. 사람이 없어서 짐도 안에다가 아, 출발할게요. 근데 확실히 비수기라 사람이 없긴 없나 봐요. 오늘은 정말 한적하게 가네요. 에어컨 없어요, 참고로. <laughs> 세련된 인테리어, 천연 선풍기, 여러분을 쾌적하게 모십니다. 아, 캄보디아 국경 도착했는데 비가 좀 많이 오네요. 내렸는데 바로 안 가고 저쪽으로 바로 안 가고 여기 좀 기다리고 제가 생각했어요. 절로 가라는 게 아니라 일로 가야 돼요. <laughs> 일로.
랄랄랄랄랄. 비가 너무 많이 와.
Hello. To Laos. Over there? Yeah? Inside. Inside. Thanks too much.
Thank you. 아, 일단 여기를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끄겠습니다. 지금 캄보디아 국경 통과했거든요. 당연히 이 달러를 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안 냈어요. <laughs> 같이 온 독일 친구들도 안 냈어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내부에서 무슨, 어, 뭐가 있었나 봐요. 사실 처음에 이 달러 요구를 했는데 제가 what 한마디 했더니 그냥 가래요. <laughs> 웬일이지? <laughs> 아무튼 라오스는 모르겠어요. 음, 라오스는 아마 달라고 하겠죠. 자, 이제 라오스를 향해 갑시다. 일단 통과. 비가 계속 오네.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캄보디아 안녕. <laughs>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저쪽인가? 이쪽인가? 일단 여기서 끄겠습니다. 네, 이 달러 냈습니다. <laughs> 아, 이 달러 단호하게 요구하네요. 어, 같이 온 독일 친구들도 그냥 냈습니다. 어, 독일 친구들은 비자가 없어가지고 비자를 사십 달러 내고 끊더라고요. 음, 좋아. No visa. 한국. <laughs> 아무튼 여기 지금 이제 라오스 들어왔고요. 이제 버스를 찾아야 돼요. 버스가 어디 있는 거야? 아, this one? 아, 버스 이거래요. 티켓을 달라고 하시네요. 돈뎃 가기 전에 항구를 들려야 될 거예요. 항구 이름이 뭐더라? 항구 들려서 거기서 배 타고 돈뎃 들어가면 되고요. 이 버스는 아마 그 항구까지 내려줄 거예요. 어, 차 내렸고요. 에이티엠 앞에 섰어요. 독일 친구들도 에이티엠에 돈 뽑는다 그래가지고 항구까지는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돈을 좀 뽑아봅시다. 여기 아직 물가에 감이 안 잡혀서 돈을 뽑긴 뽑았는데, 아, 너무 많이 뽑은 건 아니겠죠? <laughs> 별 걱정을 다 하셔. 아유. 어, 도착했네요. 근데 배는 어디서 타지? 밑으로 내려가면 있겠죠? 아, 여기 항구 이름 생각났어요. 낙가상. <laughs> 항구 이름은 낙가상이고요. 여기서 배를 타고 가면 됩니다.
I think it's here, it's over there.
I don't know. Over there, I think. Not here. 네, 저쪽 맞는 것 같아요. 음, 여기서 티켓을 다시 여기 받았어요. 버스 탔던 큰 티켓을 주니까 작은 티켓으로 또 바꿔주네? 그냥 바로 배를 타면 되나봐요.
으차, 으차, 으차. 아, 배 타는 것도 힘드네. 아, 배 타는 게 좀 힘드네요. 너무 흔들리고 그리고 작아. 아, 아무튼 출발합니다. 아, 좀 실망스럽네요. 아, 배 내렸어요. 내리는 것도 힘드네. <laughs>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 캄보디아 바로 위로 올라가면 어, 시판돈이라고 있어요. 어, 사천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지역인데 <laughs> 모르죠. 이게 사천 개인지 아닌지 모르죠. 그 섬 중에 어, 돈뎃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돈뎃이 사람들이 일단 많이 오는 곳이라 일단 돈뎃으로 왔고요. 숙소를 계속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심카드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지금 심카드 할 거고요. 어, 십오 일 삼십 기가, 어, 심 포함해서 어, 칠만 킵. 아, 일단 근처에 가장 가까이 있는 숙소에 한번 와봤어요. 네. 아, 여기는 십 달러네요. 아, 육오사. 어, 일단 숙소 구하는 게 <laughs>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가격이 싸면 너무 꾸질꾸질하고 <laughs> 방이 좋으면 비싸고, 싼 방을 가느냐 아니면 깨끗한 방을 가느냐, 이게 문제네. 여기는 오만 킵이래요. 아까 봤던 데랑 별 차이가 없는데 가격이 반으로 떨어졌어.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런가? 심지어 여기는 모기장도 있는데, 사실 모기장에 구멍이 뻥뻥뻥 뚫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전자 모기향을 갖고 와서 상관은 없는데, 여기도 오만 킵. 음. 오케이. 아, is shower?
Yeah, so eight, eighty thousand.
How much is here? eighty thousand. 자, 정리해보자고요. 어, 십 달러짜리 제일 처음에 봤던 방은 되게 비쌌죠. 에어컨 있었고요. 되게 좋았어요. 여기가 육천 원이고, 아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 계셨던 그, <laughs> 어, 사천 원 정도 되는 거고. 망고 주스를 시켰으니까 망고 주스를 먹으면서 생각을 좀 해보자고요.
결국 마지막 왔던 곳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주인하고 잘 얘기를 해서 삼 일 동안 묵-, 묵는다는 조건으로 <laughs> 칠만 킷. 저쪽 방입니다. 저쪽 방. 에어컨 없고요. 팬 하나 달렸고요. 뭐, 뭐, 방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정신없이 와가지고 설명을 제대로 하나도 안 한 것 같아요. 했나 중간에? 아, 자, 정리. 첫 번째, 지금 라오스 왔고요. 두 번째, 시판돈 사천 개의 섬이라는 지역, 그 중에서 돈뎃이라는 섬에 들어왔고요. 어, 세 번째, 세 시가 넘어서 체크인 했는데 방 상태는 그닥 별로다. 하지만 싸다. 근데 한 가지 좀 걸리는 게, 제가 여기에 대해서 너무 깊은 <laughs> 기대를 갖고 있었나 봐요. 실제로 와보니까 아, 제 기대만큼 그렇게 멋진 곳이 아니라는 생각이, 아니 멋져요. 멋져. 멋진데 그러니까 기대를 한 만큼 거기 못 미쳐서 조금 당황스럽긴 합니다. <laughs> 지금 섬인데 물이 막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물이 너무 안 보여. 물이 보여야지, 아, 여기가 섬이구나. 그리고 물이 막 보이고 그 옆에 막, 막 이렇게 뭐, 뭐 섬들이 막 보여야지, 와, 여기 정말 사천 개의 섬인가 보다 이러는데 물도 안 보이고 섬도 안 보이고. 내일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면 조금 괜찮아지겠죠? 아, 저쪽에 물 보이네. 어, 걷다 보니 드디어 물길을 보네요. 아, 물길을 보기 힘든 이유는 물길 따라 다 건물이 다 생겼어. 방갈로 생기고, 지금 여기도 지금 공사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강을 보기가 힘든 거죠. 다 지어놨으니까. 이미 너무 유명해져서 조금 아쉽네요. 강을 따라 계속 이어진 이 방갈로. 뭐 이곳 사람들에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겠지만 다 가려질 거 아니에요, 앞으로 여기도. 돈뎃을 지금 다시 한번 쭉 한번 돌아봤는데, 아, 좀 실망스럽네요. <laughs> 기대를 너무 많이 했던 게 잘못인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시원한 물줄기를 마음 놓고 볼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어요. 이걸 보려면 강물이 앞에 보이는 숙소를 들어가든지, 어, 이 강물을 보면서 뭔가를 먹을 수 있는 식당을 들어가든지 해야 돼요. 저는 좀 걷고 자전거 타면서 좀 이런 자연적인 걸 많이 느껴보고 싶었는데 좀 느끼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도시에 왜 이렇게 활기가 없지? 아, 관광객이 없는 비시즌이긴 하지만, 아, 생명력을 막 불어 넣어주고 싶다. 아, 문을 딱 열면 강이 보여. 거기 앉아서 지는 해를 봐. 숙소를 그들 거기로 잡을 걸 그랬나? 됐어. 강은 모두가 즐겨야지. 자신만이 즐기면 안 되지. 아, 그래, 좀 욕심나긴 한다. 아침에 문을 딱 열고 나오면 앞에 강이 쫙 흘러. 아, 그래야 되는데.
<laughs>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바닥이야. 내가 너무 기대를 하고 왔는데 거기 너무 못 미쳐가지고 힘이 좀 빠졌나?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좀 쉬고, 어? 내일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 섬의 진가를 밝혀냅시다. 어? <laughs> 숙소 바로 앞에도 물이 흘러요. 좀 걸어서 내려오면 물멍하긴 참 좋네. 의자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아, 너무 힘이 없다. 여기 의자 있네. <laughs> 아, 좀 잠깐 앉아볼까? 아, 왜 희마리가 하나도 없어 오늘? 아, 뭐, 뭐 이렇게 거미줄이 있어 또. 아, 아, 저것도 옷도 말려놨네. 누가 수영했나 보다. 아, 좀 쉬어야 되겠다 정말. 기운이 안 나, 기운이 안 나. 이 상태로는 어, 내가 뭔 촬영을 해도 <laughs> 재미가 없을 것 같아. <laughs> 재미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좀 쉬자. 한 삼, 사십 분 쉬고 저쪽 다리를 가보자. 휴식이 필요해. 평화로운 돈뎃섬의 장호입니다. 아, 그래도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바를 먹어야 되나? 어, 저것도 불을 떼고 있네? 오, 가마야, 가마. 뭐 뜨거? 어, 좋다. 뭘 만드나 보다. 지금 어딜 가냐면, 얘기했나요? <laughs> 얘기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제가 지금 돈뎃에 있잖아요. 그 바로 옆에 돈콘이라는 섬이 있어요. 그 돈뎃과 돈콩을 연결해주는 다리가 있다고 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뭐 대단한 다리는 아닌데 다들 거기를 가대요. <laughs> 왜 가는지 가보면 알겠지. 아, 저 다리네요. 아, 좋다. 그래, 내가 원하던 건 바로 이런 거예요. 펼쳐진 이 물길, 어? 그 사이로 보이는 저 산, 어? 그리고 이, 이국적인 이 식물 군락들. 아, 여기 오니까 좀 낫다. 멋있네. 이런 경관을 많이 보면 좋을 텐데. 좋다. 이쁘네. 어, 너무 멋있다. 오, 나무들 좀 봐. 이쁘네요. 저런 아름답고 이쁜 것들이 나에게 에너지를 올려줍니다. <laughs> 아, 에너지 좀 올라갔어요. 근데 여기 귀엽다. 이 밑으로 작은 터널이 있어. <laughs> 귀여워. <laughs> 음, 다리가 나름 이쁘게 생겼네요. 계속 위에 있었는데 다리가 너무 궁금한 거야. 어떻게 생긴 다리인가. 밑에 내려서 봤더니 아치형의 오래된 다리네요. 어, 이뻐 이뻐. 아, 그리고 검색을 해봤는데 이 다리가 Old French Bridge, 오래된 프랑스 다리란 뜻이죠. 석양을 찍고 있는데 음, 제가 볼 때는 절대 이쁜 석양은 나올 것 같지 않고요. 음, 여기 있어봤자 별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가요. 야, 왜 그래? 왜? 왜 이렇게 쫓- 쫓아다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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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갈게. 안녕. 오지마. 소가 되게 많네. 오, 저 끝에서부터 막 여기까지 방목해서 막 키우시는구나. 숙소를 그 강 쪽으로 잡는 건 저 일몰을 보기 위해서인데 일몰이 저 정도면 좀 그렇지 않나? <laughs> 아쉬운 건 딱 하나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문을 열고 딱 나가면 앞에 물이 흐르는 거. 뭐 항상 백 퍼센트 만족하며 살 순 없으니까. 안녕. <laughs> 아, 평화롭다, 평화로워. 아, 새소리겠죠? 오, 특이하다, 새소리 한, 오. 오. 어, 좀 무섭다. <laughs> 빨리 가야겠다. 구글 지도를 착각해가지고요. 지금 삥 돌아나가고 있어요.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